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대주배 8강전, 자, 이창호 9단 대 한종진 구단이 만났습니다. 최근에 이창호 9단 정말 뜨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올드 바둑팬 여러분들도 지금 이창호 구단을 지금 정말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러한 한판 승부가 지금 찾아왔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대주배 8강전 이창호 9단 대 한종진 9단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이창호 구단이고요. 백이 한종진 구단입니다. 자, 지금 이창호 구단은 소목포석 들고 나왔고요. 한종진 구단은 자, 그에 반해서 화점 소목포석 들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날일자로 붙여갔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걸쳐왔어요. 이창호 구단의 바둑은 방패 스타일이라면 한종진 구단은 스미레 선수의 스승님 아니겠습니까? 바둑이 아주 유사한 면이 좀 있습니다. 자, 지금 이곳같이 이렇게 한종진 구단이 지켜가니까 자, 이창호 구단이 바로 바싹 다가서기를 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는 보통 이곳을 하나 이렇게 붙여 뻗기를 하나 해두는 경우도 있죠. 그러면 이창호 구단이 이와 같이 3-3을 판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소목을 걸쳐가는 경우가 많아지는데요. 자, 지금 한종진 구단이 손을 빼고 그냥 붙여두었어요. 그러자 지금 이창호 9단 바로 뛰어들죠. 최근에 이창호 9단 상당히 바둑이 치열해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자, 이곳을 뛰어들어갔을 때 백이 이와 같이 붙여만 준다면 이곳을 젖히고 단수치고 이렇게 넘어가는 자세가 흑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그렇죠. 최근에는 그냥 무시하면서 두 칸을 뛰어듭니다. 그러면 이창호 구단도 상대편 진영으로 뛰어들어가고요. 자, 지금 여기서 한종진 구단은 두텁게 두들겨 막아갔어요. 그러자 이제 선수를 잡은 이창호 구단은 바로 3-3을 파고 시작합니다. 사실 이창호 9단 이렇게 3-3 파는 바둑을 잘 두지 않았었는데요. 최근에는 워낙 성적이 좋아지면서 이와 같이 3-3을 파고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종진 구단이 변을 지켜두니까 이창호 9단 상변을 또 지켜두기 시작해요. 자, 한종진 구단은 두텁게 바둑을 짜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곳을 지켜두니까 이창호 9단 또다시 상변에 한 번 더 돌을 갖다 놓기 시작하는데, 자, 이제 한종진 구단도 여기서 바둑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보통 이러한 장면에서 이곳 하나 응수타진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지금 여기서 고민 끝에 떡하니 갖다 붙이기 시작했어요. 이창호 9단 침착하게 받아줍니다. 그리고 한 칸을 뛰니까 또 받아주기 시작해요. 자, 이와 같이 지금 도배를 하기 시작하는 한종진 구단인데요. 자, 이창호 구단은 아직까지는 이 상변이 굳혀졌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여기서 적절하게 삭감 한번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한종진 구단도 지금 이 돌을 함부로 공격하기가 참 어려운 게, 이런 식으로 두면 이거 갖다 붙이는 순간 빠지면 한 칸 뛰고요. 자, 그렇다고 젖히면 맞젖혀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이거 한종진 구단 입장에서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종진 구단도 스케일을 키우기 시작해요. 크게 공격 들어가려고 이곳을 어깨 짚어갑니다. 그러자 이창호 9단 이 타이밍에 하나 응수타진 하고요. 정확하게 갖다 붙이면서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고 있어요. 자, 젖혀오니까 맞젖혀 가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단수 치는 게 크게 의미가 없는 게, 이런 데를 두면 오히려 지금은 이곳으로 이렇게 잡는 수가 훨씬 더 실용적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한종진 구단 단수 치고 연결을 해요. 하지만 이창호 구단이 단수를 치니까 여기 102점이 나갈 수가 없어요. 자, 여기 묘하게 뭔가 축머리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게 묘하게도 이창호 구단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게 축을 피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축으로 잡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돌려치니까 이창호 구단도 두텁게 때려냈어요. 자, 이곳 한 번 더 치고 들어오니까 자, 이와 같이 나릿자로 두어가면서 전성기 때 이창호 구단의 모습을 보는 듯한 그러한 바둑이 만들어졌고요. 자, 한종진 구단 이곳으로 눌러갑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곳을 받으면 또 하나 붙여요. 그리고 이와 같이 두면 이쪽 부분을 건드려 가는 수순이 있고요. 자, 만약에 흑이 또 이런 식으로 뭐 살아둔다고 치면 이제는 이런 데를 밀어붙였을 때 이 백의 자세가 워낙 좋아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 그렇죠. 지금은 반발 들어가야 돼요. 이창호 구단이 정말 대단한 게 강하게 둘 땐 강하게 두고 약하게 둘 땐 약하게 두는 이 강약 조절이 너무나도 뛰어나지 않습니까? 자, 이곳으로 밀어붙인 수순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거 밀어붙이니까 자, 치받아 두고요. 자, 이곳까지 뻗어두면서 일단은 서로가 갈 길을 가고 있는 그러한 바둑을 두어 가고 있고요. 자, 지금 여기서 한종진 구단 이곳 어깨 짚어오기 시작해요. 자, 이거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두면 요런데 하나 젖혀두고 이렇게 두들겨 막아가겠다는 거지 아니겠습니까? 여기가 두텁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한종진 구단은 어떻게든 두텁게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 오히려 반대쪽으로 하나 밀고 들어갑니다. 자, 이거 뻗어두니까 또 한번 밀고 들어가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뛰고 있는데 이제는 이런 자리를 하나 뛰는 게, 자, 예를 들면 이런 데를 뭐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뭐 이거 호구 치는 자세도 좋지만 이런 데 뻗는 수도 상당히 날카롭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 이 자리에서 역시 이 자리 두텁게 단수를 쳐둡니다. 역시 이창호 구단 다워요. 자, 이거 밀어붙이니까 뻗어두고요. 자, 이건 막아오니까 호구 자리 급소까지 딱 두어놓은 다음에 이 장면에서 넘어가기 시작해요. 자, 백으로 하여금 이런 데를 두면 지금 같이 끊어가는 자세가 나오거든요. 자, 이곳을 두고 지금 이창호 구단 이렇게 밀어붙이면 여기 백돌도 위험하고 지금 반대쪽에 있는 백돌도 아직까지는 뭐 살아있다고 이렇게 장담하기가 어렵죠. 이런데 한 칸 뛰면 이렇게 대세점 때려버리는 순간 이거는 바둑이 한종진 구단 휘청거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창호 구단이 여기서 지금 이쪽을 넘어가니까 자, 아예 이곳을 막아가면서 이거 빨리 기사리 해둬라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살아뒀고요. 자, 지금은 차단을 하지 못해요. 자, 이곳을 두어갔다는 거 오히려 이제 차단을 하면 흑돌도 위험해질 수 있다라는 걸 지금 경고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창호 구단 붙여서 나오기 시작해요. 공격해볼 테면 공격해봐라 이러한 뜻이죠. 자, 젖혀오고요. 자, 뻗어두니까 자, 이곳 하나 끊어두면서 한종진 구단 두텁게 밀어붙여요. 하지만 이창호 구단도 두터움에 대해서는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아요. 이 한 점을 때려내면서 가장 견실한 수법을 두어가고 있죠. 백이 약점이 있기 때문에 자, 이곳을 밀었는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나리자로 두어가면서 은근히 여기 또 흑돌이 신경이 쓰였던 그러한 장면에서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한종진 구단 연결을 했고요. 그리고 이창호 구단 이 중앙 쪽의 대세점 자리를 먼저 차지하면서 일단 바둑의 주도권은 확실히 이창호 구단이 쥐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형세는 한 집 반 정도 이창호 구단이 앞서 나가고 있고요. 자, 한종진 구단도 그냥 평범하게 두면 진다라는 생각에 이곳까지 강한 수가, 강수가 등장했습니다. 한종진 선수 이러한 수가 장점이기도 하죠.
그러자 이창호 9단 입구자로 살며시 물어보면서 여기 젖히는 수가 있으니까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고요. 효과적으로 입구자로 두어 가니까 자, 이젠 나리자로 이렇게 뭔가 비스듬하게 빠져나오는 척하면서 여기 백돌을 은근히 노리고 있어요. 역시 이창호 9단 바둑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한종진 9단 여기 응수타진 하나 들어가고요. 그리고 두텁게 두어 가니까 와, 지금 한종진 9단도 강하게 끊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창호 9단 여기까지 두고 정확합니다. 이창호 9단. 자, 여기서 백이 약점이 있어서 연결하면 이 단수 한 방이 너무나도 아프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뒷수로 연결했고요. 그리고 이곳으로 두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곳 한 칸을 뛰어가고 있는데, 자, 지금 이쪽으로 한 칸 뛰면서 요돌이 고스란히 잡히면 상당히 흑 입장에서도 기분 좋은 자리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백도 얼른 나가긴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지금 한종진 9단 중앙 쪽 나가는 것도 급하지만 일단 이곳을 막아갑니다. 자, 이곳 자리를 먼저 건드려 달라는 뜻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지금 이쪽을 건들고 빨리 살아돌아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한종진 9단도 이렇게 지금 하변 쪽에 모양을 펼 수가 있는 그러한 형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 나도 나쁘지 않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창호 9단 먼저 선제 공격 들어갔고요. 자, 이곳으로 받아주니까 이창호 9단이 또 한번 밀어두고, 자, 이 타이밍에 젖혀 있나요? 자, 기가 막힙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치받았어요. 중앙 쪽을 뭔가 헤집어 놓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자 이창호 9단 뻗어두고요. 자, 이곳까지 두어가니까 두텁게, 역시 두터워요. 자, 이 자리가 뭔가 좀 비어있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두어가면 이제 서서히 이곳 백도 약점이 생기기 시작하는데요. 자, 연결을 했고요. 이창호 9단 이 타이밍에 자신의 돌을 살리기 전에 먼저 응수타진 들어갑니다. 적절해요. 타이밍 너무나도 완벽합니다. 그리고 지켜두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지금 바둑이 무난하게 끝나면 지금 이창호 9단이 역시나 한 집 반 앞서 나가고 있고요. 한종진 9단도 지금 바둑이 나쁘다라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 여기서는 승부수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그러한 바둑이에요. 자, 이곳 하나 들여다보면서 승부호 가다듬고요. 이창호 9단 역시 대단합니다. 자, 이곳 하나 밀어두고요. 연결까지. 자, 그러자 이곳 젖혀왔고 지켜둡니다. 그리고 이곳을 두텁게 막아가기 시작하는데 이창호 9단은 이제 이겼습니다. 자, 지금 계산서 뽑고 있는 이창호 9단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한종진 9단 어떻게든 반품 처리해야 될 텐데요. 자, 이게 반품 처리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아, 지금 한종진 9단 제가 말씀드리는 순간 드디어 승부수를 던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으로 들어갔어요. 자, 이창호 9단 냉정해줘야 돼요. 하지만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자, 요렇게 뒤로 젖히는 게 가장 지금 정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한종진 9단이 이곳 붙여간 수가 상당히 날카로운 수법입니다. 자, 이창호 9단 지금 여기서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어요. 상대가 뜬금없이 붙여왔기 때문에 이창호 9단 돌다리도 두들겨가는 스타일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서 지금 고민이 깊어지기 시작합니다. 와, 이창호 9단이 근데 두들겨 막아갔어요. 자, 이거 큰일 나 보이는데요. 그렇죠. 그거 젖히는 수가 있고요. 자, 이곳을 두어가면 단수 칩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연결했는데, 아, 들여다보는 수가 있어요. 자, 이 수가 뭐냐. 지금 이쪽을 연결하면 이곳으로 빈삼각으로 두어가는 수가 있어요. 자, 연결하면 이렇게 둬서 이 중앙에 있는 흑돌 잡히죠. 자, 그렇다고 여길 연결하는 건 같이 연결하고, 자, 이곳을 뚫고 나가면 다시 중앙 쪽에 있는 흑돌이 잡히고요. 자, 이곳을 두면 어차피 여기 있는 흑 넉점 잡히면 바둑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이창호 9단 여기서 갑자기 얼굴이 조금 빨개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곳으로 두어갔어요. 내가 못 본 수를 당했다, 이러한 뜻이죠. 하지만 침착하게 막아갔고요. 한종진 구단도 정확하게 응수를 하면서, 자, 지금 바둑이 순식간에 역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차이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한 집 반 정도에서 두 집 왔다 갔다 하는 차이고요. 자, 이창호 9단 이거 붙여가면서 최대한 어떻게든 바둑을 안간힘을 쓰면서 풀어나가려고 해요. 이 흑돌이 아직 못 살아있는 듯한 느낌이 드니까 붙여갔습니다. 한종진 9단 연결했고요. 그리고 지금 이 타이밍에 이창호 9단 이곳을 붙여갑니다. 이게 바로 이창호 구단의 승부수, 승부호흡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한종진 구단이 40초 초읽기 1회로 바둑을 두고 있고, 자, 지금 이곳을 딱 갖다 붙입니다. 자, 지금 여길 갖다 붙인 건 한종진 구단 입장에선 한참 개가를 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이렇게 어려운 수를 두게 되면 여기선 한종진 구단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이창호 구단이 천재인 이유는 바로 이와 같은 이유죠. 정말 시기적절한 타이밍에 묘한 곳을 두어가지 않습니까? 이창호 구단이야말로 정말 사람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흔들어가는 그러한 기사예요. 자, 이곳을 두어갔는데, 자, 지금 한종진 구단 지금은 여길 두는 순간 이거 바둑 좀 이상해져요. 왜냐면 이런 데 끼워 가고요. 자, 지금 이쪽을 두어 가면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여기가 심상치가 않아지지 않습니까? 자, 지금 그리고 여길 잇는 게 아니라 사실 여길 끊는 수가 더 무서워요. 자, 이곳을 때려내면, 자, 이쪽을 끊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잡으면 여길 끊는 수가 있죠. 자, 순식간에 여기 있는 백돌이 잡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 지금 이쪽 부분 어딘가를 뭐 받고 싶은데 그냥 이거 다 연결을 하기만 하더라도, 자, 여기 두면 이렇게 둬서 못 살아있죠. 야, 이거 한종진 구단 큰일 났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종진 구단 지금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냐? 여길 끼우는 수를 봐야 돼요. 자, 이 수가 기가 막힌 수순입니다. 자, 이곳을 두면 막아요. 그리고 이런 데를 끊어오면 지금 여길 갖다 붙이는 수순이 성립을 하기 때문에, 자, 지금 이런 데를 때려내면, 자, 이렇게 치받고 여기 두면 이렇게 막아가는 수가 이거 흑돌도 위험해지지 않습니까? 이 길이 가장 지금 한종진 구단 입장에선 쉬운 길입니다. 이 길을 찾지 못하면 이 바둑 몰라요. 자, 지금 여기서 한종진 구단 시간은 째깍째깍 지나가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그냥 연결합니다. 이창호 구단 당연히 끼워 가겠죠. 자, 한종진 구단 단수 쳤는데, 그렇죠. 연결하는 게 아니라 이 끊는 수가 좋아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때리면 여길 끊는 수가 있어요. 이곳을 잡으면 단수치고 이렇게 연결하는 수순이 가능해집니다. 자, 지금 요거, 골치 아파졌어요. 뒤늦게 봤어요. 한종진 구단 한 타이밍 느렸습니다. 자, 이곳 두어가니까 이창호 구단 먼저 끊어갑니다. 자, 지금 이곳 끊어가면서 이 돌 먹어봤자 못 살지 않느냐. 지금 한종진 구단 뒤늦게 본 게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붙여가니까 역시 젖혀가요. 이창호 구단. 자, 그리고 한종진 구단이 단수 치니까 흔들리고 있는 게 보이거든요. 단수 치고. 자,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자, 단수 치면서 약간의 끝내기를 했다 볼 수는 있지만 한종진 구단 여기 두텁게 때려내고 있지만 이창호 구단이 또다시 여기서 두 점을 때려내면서 이겼습니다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야, 지금 여기서 이창호 구단이 미군 지갑 주웠어요. 와, 이거 달러가 수두크럭.
수북합니다. 자, 이창호 9단 정말 기분 좋은 그러한 흐름을 만들어냈고요. 한종진 구단 어떻게든 가장 큰 끝내기를 해가면서 이 바둑 개가를 맞춰가려고 합니다. 이창호 9단 두텁게 연결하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또다시 잡아두면서 이젠 이런데 잡으면 엄청 커지지 않습니까? 지금 한종진 구단 여기를 응수타진하면서 이 흑돌 조금 노려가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데 이창호 구단이 두텁게 지켜두면서 이미 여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 돌은 연결만 하면 살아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지켜두었어요. 가장 큰 끝내기를 한종진 구단이 해냈습니다. 그러자 이창호 구단 반대쪽에 기지개 펴듯이 아주 예쁜 모양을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이거 붙여오니까 막아둡니다. 자, 한종진 구단 끝내기로 어떻게든 지금 이거 따라잡으려고 하는데, 와, 이창호 구단 지금 이 장면에서도 대단합니다. 자, 이 수는 나왔을 때 끊을 수가 없는 게 이 돌이 먼저 잡히죠. 자, 그러니까 지금 한종진 구단 찔러 들어가고, 자, 결국엔 여기까지 선수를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여기서 야금야금 한종진 구단 따라잡고 있습니다. 자, 이창호 구단도, 자, 지금 딱 이길 만큼만 이기려고 하는 듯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전성기 때 이창호 구단의 모습이 재현될 것인지 정말 궁금합니다. 자, 지금 이곳 젖혀오고 막아가는데, 와, 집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벌어지기 시작해요. 자, 지금 이 돌을 잡았을 때만 해도 한 9집 반까지 벌어졌던 장면에서 지금은 이제 3집 반에서 4집 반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이창호 구단, 와, 지금 끝내기에서는 따라잡히질 않네요. 역시 이창호 구단 대단합니다. 자, 이 바둑을 드디어 만들어냈어요. 이창호 구단이 사실 이 대주배에서, 야, 여기도 웬만하면 이거 안 둬도 되는데 오히려 패를 들어오라고 기회를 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 더 크게 이기겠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창호 구단이, 자, 이곳을 때려내니까 이번 대주배에서 8강전, 마의 8강전이에요. 작년에도 대주배에서는 성적을 못 냈고요. 그 전에도 16강인가 8강에서 또 떨어졌거든요. 절대 준결승 4강을 가본 적이 없었던 그러한 이창호 구단인데, 비로소 2025년 역시 이창호 구단 2025년도에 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팻감을 받지 않고 한종진 구단이 어차피 바둑 졌으니까 이거 때려냈거든요. 마지막 이제 승부수를 던지는 건데, 자, 이 장면은 절대 잡힐 돌이 아니죠. 아, 이곳까지 두어갑니까? 자, 뭔가 이거 단수 치고 싶은데 연결하고요. 자, 이런데 들어가면 이제는 이렇게 한 칸 뛰어 나가기만 하더라도, 자, 지금 이쪽이 이런 데가 다 선수고, 자, 이곳도 이렇게 하면 이 잡힐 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쪽 두면 이렇게 호구 치는 수순도 있고요. 자, 단수 치면 결국엔 여기를 연결해야 되는데 살아가는 수순도 있고요. 자, 이건 뭐 쉽게 사는 그러한 방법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치중 들어왔는데요. 그냥 연결하네요. 연결하는 것도 충분히 살아가죠. 자, 그러자 지금 이 장면에서 와, 한종진 구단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지금 돌을 던졌는데요. 자, 이곳에서 큰 수를 냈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이 점점 집 차이를 더 벌렸고요. 자, 이 바둑은 왜 우리가 이창호 구단이 천재인지를 볼 수 있는 그러한 대목이 있었던 바둑 아니겠습니까? 사실 여기서 한종진 구단이 여기 갖다 붙인 수가 너무나도 완벽한 그러한 승부수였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창호 구단이 뒤로 물러섰으면 한 두 집 반 정도 이기는 바둑인데, 자, 여기서 막아갔거든요. 한종진 구단의 젖힌 수순으로 인해서, 자, 이게 바둑이 순식간에 이거 들여다보니까 역전이 됐죠. 자, 지금 여길 연결하면 들여다보는 수순이 있어서, 자, 이렇게 두어서 이 흑돌이 잡히면 어차피 지는 거고, 그렇다고 여길 연결하자니 이렇게 두면 중앙 쪽에 있는 흑돌이 잡히니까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곳으로 밀어가면서 이창호 구단 어떻게든 기회가 있을 거라는 그러한 신념으로 버텨갑니다. 그리고 이거 단수 하나 딱 쳐두고요. 자, 이거 붙여가면서 자신의 약한 돌을 살려두고 있죠. 그리고 여길 연결하니까 이 타이밍에 딱 갖다 붙이는데 이게 너무나도 절묘했어요. 한종진 구단이 계속 바둑판을 쳐다보면서 개가를 하고 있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이 여기서 뜬금없이 딱 갖다 붙이면 한종진 구단은 개가하고 있다 말고 이러한 수가 있을 거라고는 전혀 무대책이었어요. 이창호 구단만이 본 어찌 보면 상당한 날카로운 노림수죠. 물론 지금 한종진 구단이 여기를 끼우고, 자, 이런 식으로 두어가서 이쪽이 이제 뭔가 가이수로 들어가야 된다면, 지금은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아니라 이곳으로 가이수로 들어가게 된다면 한종진 구단이 이런 데 하나 두어 가기만 하더라도, 자, 지금 이쪽 단수 치더라도, 자, 이거 연결하면, 자, 이곳으로 두어 가더라도 지금 이쪽이 끊어지는 게 문제가 뭐냐면 단수 치고 언제든지 이곳까지 단수 치고 이렇게 살려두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걱정할 게 없었어요. 자, 이곳만 돌이 온다면, 끼워서 백이 이곳만 돌이 온다면 이창호 구단 오히려 이거 붙여간 수는 악수가 될 수 있었던 그러한 장면이지만 이창호 구단의 천재적인 승부 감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한종진 구단 얼굴이 새빨개지면서 여기서 계속 안타까운 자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곳을 연결했거든요. 자, 그리고 끼워갑니다. 자, 지금 말씀드렸죠. 이쪽으로 두면 여길 끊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 연결하면 연결해서 이건 백돌이 진짜 크게 걸릴 가능성이 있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이쪽을 때려내면 언제든지 이곳을 먼저 끊고 이런 식으로 지금 제압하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두어 가니까 끊어가죠. 이창호 구단의 이 날카로운 수순 기가 막혔습니다. 자, 그리고 뒤늦게 한종진 구단이 찾아냈는데, 자, 여길 먼저 끊어가면서 가장 안전한 길로 돌아서고 있는 이창호 구단. 자, 돌다리도 두들겨가고 있는 그러한 이창호 구단이에요, 지금. 그리고 이곳을 끊어가면서 결국엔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순간 이거는 완전 이창호 구단이 미군 지갑을 주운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바둑은 질래야 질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자, 그리고 한종진 구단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 바둑을 만들어내려고 했는데 결국엔 이창호 구단이 만들어내지 않았습니까? 자, 이창호 구단 정말 대단합니다. 멋진 역전승을 만들어냈는데 초반 중반까지는 이창호 구단이 더 잘 뒀죠. 멋진 바둑이었어요. 하지만 중반에 한종진 구단이 예측하지 못한 그러한 승부수에 약간 흔들렸던 이창호 구단인데 결국은 이 바둑을 만들어내지 않았습니까? 이창호 구단 49세 11개월 나이에, 자, 대주배 4강에 진출을 했는데요. 자, 점점 이창호 구단이 한 판 한 판 바둑을 두어 갈 때마다, 그리고 승리를 거둘 때마다 한국 바둑의 새 역사를 쓰고 있는 그러한 지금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이창호 구단 정말 대단합니다. 자, 최근에 정말 높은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많은 바둑 팬들이 앞으로 더욱더 이창호 구단의 바둑을 더 관심 있고 그리고 이창호 구단의 바둑을 더 기다리게 되는 그러한 지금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역시 레전드는 죽지 않아요. 한국 바둑 레전드 아니죠? 전세계 바둑 레전드 이창호 구단. 자, 49세 11개월 만에 대주배 4강전에 진출했다라는 그러한 값진 승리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